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본문은 애가 3장 16절입니다. 천천히 읽고 번역해 보겠습니다. ויגרס בחצץ שיני הכפישני באפר. 자, 첫 단어는요, גרס 동사입니다. 히필이고요. ויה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히필의 하나의 어떤 특징이 되죠. 히필 동사이고요. 그 다음에 ויטול, 바브 미완료 연습법이고요. 3인칭 남성 단수입니다. 바스러지게 했다. 그가 바스러지게 했다라는 의미이고요. 자, 여기에 전치사 베도 있고요. 관사도 있고, 그리고 명사가 있습니다. 베는 뭐뭐 안에 뭐 이런 의미로 보통 쓰일 수 있겠지만, 지금 여기에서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 약간 이런 의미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조약돌로 이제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네요. 그 조약돌로 그는 바스러지게 했다. 이런 의미입니다. 근데 목적어가 있네요. 나의 이를, 이들. 그러니까 이 치아를 의미하는 겁니다. 나의 이를 바스러지게 했다. 이건 뭐 상상만 해도 고통스러운 상황이죠. 자, 그리고 그는 카탈, 내용이 이어집니다. 나를 억압했습니다. 그는 나를 억압했는데요. 그 먼지로, 네, 에페르죠. 그 먼지로 억압했다. 지금 여기 명사 두 개가 다 전치사 베 그리고 관사 하, 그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오는, 그래서 그 무엇을 가지고 그 무엇으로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좋은 그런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애가 3장 16절도 앞에 문장에서 계속 이어지는 대로 하나님에 의해서 고난을 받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단어들을 조합해서 번역해 보겠습니다. 개역개정입니다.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. 직역해보면요. 그리고 그는 그 조약돌로 나의 이들을 바스러지게 했다. 그는 그 먼지로 나를 억압했다. 네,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, 야훼에 의해서 나는 고통받고 있다. 이 주제가 다양한 표현들로 지금 16절에 이르기까지 계속 반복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 One Day 히브리어 애가 3장 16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